그러면 이거를 이제 알려야 되겠죠. 그래서 행정기관 상호간에 알리기 위해서 현재 전부 승인권자들이 갖고 있죠. 승인권자들이요. 그래서 일단 송부해 줍니다. 즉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특광시장 군수에게 송부해서 송부를 받은 특광시장 군수가 공고하고 공고하고 삼십 일 이상 일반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해요. 그래서 이런 네 단계를 밟는데 결국 도시기본계획의 수립 절차는 광역도시계획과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딱 한 가지 차이가 지가 지 의견 들을 필요가 없으니까 장의 의견 청취만 생략되는 겁니다. 자, 이제 절차 끝났죠. 효력이겠죠. 그러면 수립되면 어떤 효력이 있나? 이것도 앞서의 광역도시계획과 똑같아요. 즉 도시기본계획은 앞서의 광역도시계획과 마찬가지로 일반 국민, 즉 국민들에 대해서 대국민 구속력이 없어요. 비구속적, 즉 토지용 등의 행위 제한을 전혀 가하지 못합니다. 자, 구속력이 없으니까 이제 어, 이건 자동으로 나와야 돼. 국민들한테 구속력이 있는 경우만 행정쟁송 대상이고 실효제도가 있어요. 따라서 이건 반대니까 행정쟁송 대상이 아니고 실효제도가 없어요. 그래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의외로 간단하죠. 그러니까 처음이 어렵고 어, 그것과 비교하시면서 배우시면 되니까 도시기본계획 이것도 실제 시험에 한 문제 정도를 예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기본적인 사항은 다 끝났어요. 대상 절차 효력 수립이었죠. 근데 이 도시기본계획은 두 가지 문제가 더 있습니다. 앞서 여러분들이 광역도시, 국가계획을 배우신 바가 있죠. 그래서 이 국가계획과의 관계 문제가 별도로 있고요. 또 한 가지가 정비, 정비 문제, 그리고 어, 앞서 배웠던 도시기본계획, 광역도시계획 내용 반영 문제, 반영 문제. 자, 교재를 보겠습니다. 이 국가계획, 전 시간에 배웠다시피 중앙행정기관이 법률에 의하여 수립하거나 국가의 정책적인 목적 달성을 위하여 수립하는 계획 중 도시기본계획의 내용상 또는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에 포함된 계획이었죠. 그래서 전 시간에 설명을 드린 대로 우리나라가 지방자치를 취하다 보니까 국가가 대규모 국책사업을 수행하는데 지자체가 수립하는 계획들의 지장이 된다. 그래서 대규모 국책사업이면 아예 도시기본계획의 내용상이나 도시관리의 결정상을 국가계획에 잡아넣어버리고 그 국가계획이 도시기본계획, 과, 아, 아, 도시관리계획보다 우선한다. 이런 효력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계법의 국가계획은 이와 같이 도시기본계획과 관련돼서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국가계획인데, 그래서 우리 국계법의 국가계획은 국토해양부 장관이 수립합니다. 수립권자의 별표 반드시. 그래서 국가계획 수립, 먼저 수립해야 되겠죠.
국가계획과의 관계인데 수립권자 별표. 자, 국토해양부 장관은 국가의 정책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사업 중 앞서 국토기본법이 있다고 그랬죠. 거기에 국토종합계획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국토기본법에 따른 국토종합계획 또는 광역도시계획에 앞서 광역도시계획 배웠죠. 포함된 내용으로서 자, 반드시 수치 기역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인 사업, 대규모 국책사업이겠죠. 추진하기 위하여 도시기본계획의 내용상을 모두 포함한 국가계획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계획이다 보니까 절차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시장 군수 등의 의견을 청취하고 시도지사와 충분히 협의한 후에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 확정을 시킵니다. 우리 부동산 공법상의 행정계획 가운데 유독 이 국가계획만큼은 국무회의 심의가 필요합니다. 주의해서 기억하시고, 그리고 당연히 이 국가계획과의 관계 문제니까 내용 우선이겠죠. 즉 확정된 국가계획 내용이 도시기본계획 내용과 다른데 당연히 국가계획 내용이 우선해야 되겠죠.
What did you listen to your